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락폭이 어제보다는 적습니다. 코스피는 0.41%, 그리고 코스닥은 0.83% 하락 마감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하락 마감했습니다만은 장 초반에는 매수세도 이렇게 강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시장이 쭉 이렇게 하락을 했고, 또 어제 같은 경우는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최근 들어 시장이 너무나 많이 하락을 했다, 싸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께서 오전에는 이렇게 강하게 매수했던 관계로 인해 가지고 매수세가 좀 더 많아서 이렇게 시장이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현금을 들고 있는 분들께서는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면 아이고 싸다 하고 매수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으십니다. 관련해서 기사들도 좀 있는데, 최근에 보면은 이 반대매매 관련된 기사들이 좀 나옵니다. 급락장에 이 반대매매가 급등하고 있다. 깡통 계좌가 속출하고 있다. 또 요거는 하루만에 200억 반대매매가 일어나서 투자자들 패닉에 빠졌다. 반대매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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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매도 반대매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렇게 반대매매가 나온다는 것은 빚을 내고 주식을 매수를 했다는 거죠. 자, 우리 카페가 수급 분석하는 카페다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 늘 이런 거 보시죠? 외국인들이 어떻게 했다, 금융투자가 어떻게 했다, 보험이 어떻게 했다, 개인들이 어떻게 했다. 요거는 시장에 대한 이야기이고, 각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어떤 거 매수했다 이런 거 우리가 다 분석이 가능하잖아요. 좀 정리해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거 기관들이 싫어할 것 같아서 잘 공개는 안 하는데, 우리도 이런 분석을 통해 가지고 최근 들어서 세력들 포트폴리오에 이런 종목들 담고 있구나. 그래서 GKL, 강원랜드, 이렇게 한국카본까지 세력들이 시장이 좋지 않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이런 종목 포트에 담고 있구나. 우리가 이렇게 다 분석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또 보고서 외국인들 아니면 기관들이 이런 종목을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수급 분석을 쭉 해본 결과 우리는 결론을 딱 알고서 저런 종목들 좀 더 추가 매수하거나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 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반대매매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볼 수 있는 저런 세력들은 심지어 유료로 돈을 주고서 쟤들은 HTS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많이 매수했는지, 또 그리고 어떤 종목을 빚내서 많이 매수했는지, 이런 정보들 이 세력들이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시장을 막 쥐락펴락하는 이 외국인들 아니면 기관들 입장에서 특정 종목에 내가 공매도를 치게 되면 반대매매까지 쏟아져 나와 가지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뽑아 보듯이 세력들도 다 뽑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것들, 특히 빚내서 매수하고 있는 것들 뭐 타겟으로 삼아서 돈벌이에 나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공개돼 가지고 있고, 특히 우리는 뭐 수급 분석을 늘 하기 때문에 이런 거 뭐 좀 뻔히 보고 있잖아요. 뻔히 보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돈을 빌려서 뭐 주식을 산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 약점을 노출시키는 거나 똑같습니다. 내가 이런 거 하고 있으니까 너가 여기서 공매도 한번 때리고, 그러면은 개인들 반대매매가 나와서 너가 돈 쉽게 벌 수 있다 하고 그냥 힌트를 주는 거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주식 투자할 때 이렇게 빚내서 투자하면 안 되고, 또 상대방이 내 패를 볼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어떤 특정 종목의 어떤 수급을 장악해서 시세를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다 그러면은 아예 그런 종목은 투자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로 가게 되면 서로 견제하는 세력들이 뭐 그나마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성에서 좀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 뭐 반대매매 관련 기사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우리가 상대방의 패를 볼 수 있듯이 상대방도 나의 패를 엿볼 수가 있고, 또 나의 약점을 찾아서 저렇게 공매도를 통해서 내 약점을 공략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반대매매 이런 거 걱정되죠. 그래서 빚내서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또 그리고 가능하면은 특정 세력들이 수급을 장악해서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소형주 쪽으로 투자하면 안 됩니다. 가능하면은 좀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 뭐 그런 종목들로 가는 게 좋습니다. 자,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 자, 오늘도 뭐 시장이 좀 하락을 했죠. 시장에는 지금 좋지 않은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러시아 관련해서 지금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언론에서 나오는 뭐 뉴스들 쭉 정리를 해보면은, 아이고 설마 전쟁이 일어나겠나, 뭐 액션만 취하는 거다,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 아니다 뭐 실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결과에 알 수 없는 거죠. 지나봐야 아는 건데, 관련해서 아직도 불확실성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현재 우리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더불어서 또 하나 더 있죠. 지금 미국에서 FOMC 정례회의가 열리고 있잖아요. 그게 아마 오늘 끝날 거기 때문에 오늘 미국 시장이 이거 반영이 될 거고, 그 결과에 따라서 내일 우리 시장이 좀 반영이 되겠죠. 지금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것은 좀 조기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또 그리고 이 양적 긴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예전에도 나왔기 때문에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될지 이게 좀 궁금한 겁니다. 그럼 이 금리 인상 이런 것들 우리가 예전에 다 해봤죠. 예전에 이렇게 미국발 금융위기 때도 그랬잖아요. 뭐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금리를 내려서 시중에 돈을 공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너무나 부족해서 채권까지 매입을 해서 이중으로 시장에 돈을 공급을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이렇게 금리를 올리면 시장에 돈을 흡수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도 부족해서 채권을 다시 이제 되팔아 가지고 이렇게 돈을 회수한다. 이게 양적 긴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험이 있어요. 언제 있냐면은 저 미국에서 한 2015년 한 12월 달부터 그때 금리를 인상을 했죠. 이때가 미국발 금융위기였다 아닙니까? 그리고 아마 요 말 때부터, 요때부터 기준금리를 올렸거든요. 금리를 이렇게 점진적으로 올려가다가 이때 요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 있죠. 요 기간에 양적 긴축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금리를 올리고 또 그리고 양적 긴축을 동시에 해서 시장의 돈을 빨아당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 지금 화면에서 그래프에서 나오는 화면에서 나온 이 그래프는 시중에서 실제 돌아다니고 있는 M2 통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M2 통화는 어떻게 됐어요? 실제 은행에서 돈을 빨아당겼단 말이에요. 또 그리고 양적 긴축을 통해서 또 돈을 빨아당기면 시중에 돈이 뭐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민간에서도 이렇게 돈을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미약하나마 이렇게 올랐습니다. 오히려 돈이 늘어났다 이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이 금리 인상 또 그리고 양적 긴축, 솔직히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처음 맞이한 그 어떤 방향성이 바뀌다 보니까 좀 걱정이 되는데, 얘들이 이걸 갖다 무한정 또 지속할 수 없는 게, 만약에 이걸 통해서 실제로 돈이 오히려 이렇게 줄었다, 이렇게 돈이 줄었다 이래 되면 이 민간 경기가 말도 못하게 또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다가도 액션을 취해서 정말로 이렇게 돈이 실제로 줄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다시 금리를 내리거나 채권을 갖다가 매입해서 돈을 풀거나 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상황을 봐가면서 한다 이 말이에요. 민간에서 돈을 만들어내는 거 쭉 봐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는 이 우리 자본주의 세상은 이 보세요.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죠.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돈은 계속 늘어납니다. 이게 지금 2008년 뭐 그때쯤부터 해서 있었지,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이 계속 늘어납니다. 뭐 어떻게 하든 기준금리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뭐 이렇게 어떤 일을 해도 기본적으로 돈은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티면 됩니다. 지금 당장 좀 어렵다 하더라도 버티면 됩니다. 이렇게 모두 다 힘내십시오. 자, 그리고 관련해서 뉴스 하나 더 보면은 요거는 조금 희망을 가질 만하죠. 앞으로 우리가 기댈 것은 민간에서 돈을 많이 만들어 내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의 기업들 있죠. 작년에 영업이익이 최고다, 이렇게 매출액이 사상 최고다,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잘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 기업들 실적보다는 이 세력들이 그보다 좀 더 큰 거, 미국 FOMC, 미국 연준에서 돈을 갖다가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지금 초점이 꼽혀 가지고 있고, 또 전 세계의 어떤 경제에 영향을 미칠 만한 지정학적 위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다시 초점이 딱 꼽혀 가지고 있고, 아직 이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확산 중이라서 또 거기에 초점이 딱 꼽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금리를 인상하고 또 러시아 저것도 뭐 천년만년 저렇게 대치할 수는 없잖아요. 정리가 되고 오미크론 바이러스 역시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은 다시 실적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기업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투자자들도 좀 마음의 동요를 갖다가 좀 죽이고 안정을 찾게 되면서 시장으로 다시 돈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묵묵히 이 자본주의 세상은 이 그래프처럼 계속 돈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 과정에 거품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런 과정을 경험하지만은 결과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믿고 그냥 우리는 또 열심히 달리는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오늘 시장을 들여다보면은 이렇습니다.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형주 쪽으로 좀 많이 팔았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전기전자, 운송장비 서비스 이쪽으로 많이 팔았고요. 그 와중에도 이 새끼들 좀 외선 업종들도 좀 있습니다. 금융투자는 뭐 이 외국인들 가지고 노는 이 새끼 앞잡이들 아닙니까? 뭐 자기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정도 되는 거고, 그 외 기관들은 이렇게 팔아붙어요. 하여튼 여튼 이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이걸 매일 살펴보죠. 살펴보면은 아, 세력들이 오늘 요거 매수했네. 우리는 요거 쳐다본다 입니까? 그러니까 이거 쳐다보면서 세력들은 우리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세력들은 여기 표를 딱 가지고서 야, 반대매매 오늘 여기서 좀 나와서 공매도 때렸더니 좀 재밌는 종목들이 있네. 요걸 빚내서 개인들이 좀 많이 산 종목들이구나. 그러면 우리 다음 타겟에서 요걸 묶어 가지고 요 종목들 한 좀 공매도 좀 때려볼까? 그럼 반대매매 쏙쏙쏙쏙 튀어나오면서 지금 반대매매 그 빚내서 매수한 주식의 규모가 어느 정도니까 대충 반대매매 나오는 거 개인들 물량 계산하고 우리가 공매도 좀 때려보면은 어느 정도까지 먹을 수 있을지 상황 봐서 그때 계산되니까 또 돈벌이 한번 헤쳐먹자, 이렇게 계획을 세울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세력들이 뭐 샀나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듯이 세력들은 개인들, 아, 이 새끼들 이런 짓 하고 있네, 저것도 저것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서 약점을 파고들고 막 공매도 때려봅니다. 그러면 박살납니다. 절대로 상대방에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약점을 보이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들 빚내서 투자하면 안 되고, 세력들이 마음대로 가지고 노는 종목도 투자해서 안 되고, 가능하면은 대형주 위주로 꾸려 나가는 게 안정적입니다. 아무리 이렇게 돈을 갖다가 한꺼번에 많이 벌고 작게 벌고 하는 건 기복이 있으면 참 좋겠지만은, 그래 맞습니다. 이 많이 벌 때 많이 벌고 적게 벌 때는 다 끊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은 step by step입니다. 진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조금씩 먹어도 계속 먹는 겁니다. 손해 안 보고 매도하면서 무조건 수익 내고 매도하면서 어떨 때는 좀 빨리 걷고 어떨 때는 좀 천천히 걸어도 절대로 손해 안 보고 계속 먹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시간만 흐르면 그냥 성공하게 돼 있습니다. 손해보지 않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십시오. 자, 세력들이 오늘 이런 종목들 매수를 했는데 좀 많으니까 이 플랜 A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죠? 플랜 A에 쭉 도움을 받아서 정리해 보니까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종목들 있죠? 요거는 우리가 관심을 좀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어요. 그리고 요 위에 종목들은 좀 조심하는 게 좋겠죠. 요 아래 종목들은 이 간만에 바닥 진입 이런 표시도 있네요. 아이고, 오랜만에 반갑네요. 이 종목이 좋다는 게 아니라 바닥 진입이라는 이 표시가 반갑네요. 이런 게 많으면 또 싸다 입니까? 제가 정리를 좀 해보고 괜찮은 게 있으면은 내일 장중 수급 분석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 보시는 것은 단기적으로 이 변곡점, 고점인 것들입니다. KB금융, 세코닉스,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요 조광페인트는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LG생활건강은 하따, 이거는 서서히 이제 관심권에 넣어도 되겠죠. 1번입니다. 11이 나왔습니다. 이게 한 15, 14, 15까지도 갑니다. 16까지도 갈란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거의 뭐 끝까지 왔죠. 요거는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자. 이 종목도 뭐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타 뭐 주식시장에는 뭐 여러 가지 어떤 이슈들이 항상 있습니다. 항상 있고, 지금 그 이슈 하나는 이제 오늘 밤으로서 끝납니다. FOMC에서 몰라요. 파월 연준 의장이 4년 동안 임기가 다시 보장이 되었기 때문에 나는 뭔 짓을 해도 4년 동안 월급 받을 수 있다 생각하면은 지 마음대로 또 할 수도 있겠죠. 그동안 이렇게 비둘기 했다 그러면 이번에 매파가 돼가지고 뭐 할 수도 있어요. 뭐 그건 알 수 없는 거지만은 어쨌든 이 긴축에 대한 우려는 요 끝납니다. 25, 26이 되면 끝나고, 또 그리고 금리 인상이 되는 막상 그 어느 정도 시작은 되겠죠. 그 금리 인상이 되는 그 초기에 인상이 우려된다고 요 기간 있죠. 요 기간 조금 시장이 좀 어렵지, 실제 금리가 인상이 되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물론 이 속도에 대한 문제는 있죠. 있지만 뭐 금리 인상 뭐 당연한 거다. 어느 순간 이 경기가 너무나 이렇게 잘 돌아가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야지. 그래야 이 시장에 좀 이래 거품을 좀 줄일 수도 있다. 이게 당연시 받아들이기 시작되면은 이 금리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 오히려 주식시장이 더 오릅니다. 예, 과거에도 그랬던 적이 많아요. 뭐 오늘 뭐 여러분들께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요즘 반대매매 이야기 많이 나서 그런데, 우리가 수급 분석을 통해서 정말로 명경을 같이 우리는 상대방 패를 들여다 볼 수 있습니다. 심층적으로 들여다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뽑아내 버리잖아. 그런데 이걸 너무나 다 뽑아내 버리면은 세력들이 그 세계 한국 거래소에다가 항의를 해서 수급분석 관련 정보를 갖다가 제공하지 않을 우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참 요즘은 좀 조심한다고 대놓고 수급분석 인터넷을 통해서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뭣도 모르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새끼들이 무슨 짓을 써서라도 심지어는 법까지도 바꿀 수 있다. 있는 놈들 어떻게든 로비를 해서 할 수도 있다는 이런 생각들이 좀 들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좀 숨어서라도 할 수 있는 데까지 좀 오래 해먹고자, 심지어 연기금이 어떤 거, 뭐 어떤 각 세력들이 어떤 거 전부 다 이렇게 분석이 다 가능하지만, 가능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뭐 파워엑스레이나 쓰시는 분들만 보라 그러고 인터넷에 공개를 잘 하지 않습니다. 여튼 결론은 상대방은 내 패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상대방 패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대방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기술적 분석에 역이용도 하고 여러 가지 어떤 분할 매매 이런 걸 통해서 접근을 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도 우리 개인 투자자들 패를 다 엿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거고, 그런 공격할 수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아는 상황에서 내 이걸 갖다가 뭐 빚내서 샀기 때문에 나를 공격하시오 이런 식으로 일부러 약점을 볼 필요가 없죠. 아마 지금 빚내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어떤 수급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이렇게 돌아가는지, 사실은 불공정한 시장인데 이걸 갖다가 잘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참 터무니없는 행동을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가끔 우리가 보면은 그 불공정 거래라고 해서 뭐 개인들 유튜브 방송이나 아니면 뭐 나와서 자잘한 잔챙이들, 정말로 말도 되지 않은 잔챙이들, 걔들 나오는 거, 걔들 나쁜 놈으로 몰아서 불공정 시장이다 막 때리잡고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제가 볼 때는 저 큰 도둑놈, 저 외국인 투자자들, 저 큰 도둑놈, 쟤들은 가만히 있더라고. 쟤들이 공매도를 통해서 아니면 선물시장, 옵션시장, 파생상품 막 이용해가지고 막 이렇게 시장 가지고 놀고 하는 거 뻔히 보면서도 그거는 합법이라고 봐줘. 제가 볼 때 그거는 완전한 시장 가지고 노는 불법인데, 정말로 우리 한국을 개호구로 보는 진짜 농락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반도체 아니면 자동차, 우리 제조업들이 뭔가 현장에서 진짜 개쌍욕 들어 먹으면서 참 힘들게 돈 버는 것들 주식시장에서 그냥 툴툴 뭐 가면 툴툴 털리는 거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마음이 찢어질 것 같은데 그거는 나나요. 그리고 한 번씩 시세 조정이니 불법이니 불공정 행위니 이런 거 잡아 들어가는 거 보면은 정말로 되지 않은 저쪽에 저기 개인들 잔돈 가지고 진짜 짤짤이 하는데 10원짜리 짤짤이 하는 애들, 걔들만 쳐잡아가고 걔들은 안 잡아 쳐놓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나라가 참 개판이구나. 있는 놈들을 위해서 이 자본시장이 존재하고, 이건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참 개인들을 끼워주기 싫은데 안 끼워주면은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표 하나 찍어가지고 또 나쁜 짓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겁나서 그냥 대충 야 이거 니도 좀 해봐라 하고 그냥 끼워준 거예요. 그래 끼워주고 시스템은 저가 명경과 같이 다 쳐다보고, 뭐 회사들은 이렇게 돈 빌려주고 장사해 먹고 빗놀이 빚장사하고, 또 세력들은 공매도 하고 뭐 때려가지고 반대매매 엮어서 뭐 돈 빌려준 증권회사는 돈 회수하고 주고는 물량 탈탈 털어서 하고, 남는 사람들은 깡통 들고 집에 가고, 또 새로운 사람들이 깡통 들고 집에 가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계속 털어먹는 거죠. 그래서 당하지 않으려 그러면은 그냥 원리 원칙대로 이 시장의 어떤 변동성을 이용해서 로또처럼 접근하지 말고, 자본주의 세상은 돈이 계속 늘어난다. 뭐 금리 인상을 하든 뭐 채권을 갖다 매입하든 아니면 또 뭐 아니면 되팔든 어떤 식으로 하든 자본주의 세상은 돈이 기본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 또 그 과정이 거품이 좀 과도하게 늘어났다가 이렇게 줄어드는 이 시기도 있다는 거. 이런 걸 이용을 쭉 하면서 초보자들은 매매 시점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죠. 그런데 점점 고수로 돼가면은 그 매매 시점보다는요, 바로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그 흐름을 타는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합니다. 또 그게 또 현금과 어떤 주식의 비중 조절과도 연결이 되는 거고, 또 시장이 안 좋을 때도 물량을 갖다가 오히려 사실 뭐 솔직히 냉정하게 이야기하면은 비중을 지금 조금씩 확대해야 되는 거잖아요. 조금씩 주식을 더 사들어가야 되는 지금 시장이잖아요. 불과 작년 한 6월달, 뭐 5월달, 뭐 7월달, 8월달 그때는 비중을 줄여서 주식 비중을 줄여서 현금 비중을 늘릴 때고, 지금은 그때 늘어난 현금들을 뭐 주식시장에 계속 넣어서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릴 때니까. 그래서 뭐 시장은 원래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저는 고맙게 생각하는 게, 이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이 주식을 사서 돈 불릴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참 고맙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게 좋게 생각하고 적당하게 타협하면서 살아야지 세상 참 깨끗한 건 없더라고. 막 그러려니 하고 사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